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쥐띠 유월, 칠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쥐띠 유월, 칠월. 음, 음? 음? 운의 풀림보다는 약간 이벤트. 어, 어른들이 약간 내가 좀 숨통 좀 트일 수 있게끔 인생의 재미 좀 맛보게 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음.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좋은 게 금전운과 연애운이세요. 근데 문서운은 어, 이대로는 좀 안 풀리실 거예요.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다 해봤다. 근데 문서가 안 풀린다. 요런 얘기가 나오고요. 사람이 음, 무섭다고, 그쵸? 예, 사람이 무서워가지고 지금 어이구, 내가 뭐 막힌 게 좀 있으실 건데 그 막힌 거는 이대로는 조금 힘들어요. 예, 아직까지는 막 풀린다보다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내 지위 또는 이제 주변 사람과의 관계 이런 부분에서는 뒤통수 당하시는 일이 예전에 있었지 지금은 없을 거예요. 육, 칠월에는 누구한테 사기받거나 이러진 않지만 내가 겁이 좀 생겨가지고 사람을 만나는 게 조금 무섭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냥 평온하게 이번에는 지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사람보다는 건강 조심을 좀 해야 되는데, 음, 건강적인 부분에서 뭔가 상처날 일이 있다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 뭐 외상이라던가 또는 이제 사고라던가 그런 차 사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길 가다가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질병적인 부분보다는 외상적인 부분이 더 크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 인연이 들어옵니다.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새 인연이 들어오지만 내가 막 이벤트적인 거라서 뭔가 내 인생에 평생을 갈 인연 이런 건 좀 아니신 것 같고, 음, 지금 만나시는 분과는 조금 내가 싸웠다, 헤어졌다, 뭐 싸웠다, 좋아졌다 이러면서 이번에 지나가실 것 같아요. 근데 육, 칠월이 그런 이제 인연적인 부분에서 아슬아슬한 건 좀 있어요. 예. 그리고 막 뭔가 큰 변화는 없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대별로 운세 말씀드릴게요. 자, 쥐띠분들 구십육 년생.
쥐띠분들 문서 때문에 뒤통수 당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약 또는 이제 하다못해 보이스피싱 또는 뭐 사인을 하는 일, 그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본인이 독박 쓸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예. 그리고 어, 연애운에서 싸울 일이 좀 많이 생기니까 그것만 좀 참고해 주셔서 말하는 거 또는 비위 맞추는 거 그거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년생 쥐띠 말씀드릴게요. 팔십사 년생 쥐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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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는 구설이 있다, 구설이. 어, 사람들한테서 구설로 상처 많이 받았겠다, 이번에. 어, 그러니까 사람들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괜히 내가 뭐지, 뒷담하는 거 말릴 수도 없고, 예, 뒷담을 하고 구설이 퍼지는 거 내가 앞에서 뭐라고 할 수도 없어. 본인이 속만 썩어, 속만 썩어. 그냥 사람 안 만나고 내가 내 정보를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좀 안 퍼뜨리는 게 좋아요. 그냥 직장만 조금 열심히 다니고, 어, 또 이제 하는 일만 좀 열심히 하고, 문서적인 부분, 뭐 이동적인 부분이 있다고 하면 나한테만 집중하시고 귀를 닫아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 이분들 이번에 문서적인 부분에서 이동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문서 잘 잡으시면 좋은 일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 칠십이 년생 쥐띠 분들 말씀드릴게요. 칠십이 년생 분들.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 쥐었다가 놓치는 게 분명히 생기실 거예요. 그거 꽉 쥐어도 내가 쥐을 수가 없어. 예, 그러다 보니까 미련이 생기는 일이 분명히 있다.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이제 뭐 내가 하는 일, 어, 문서 이런 부분에서도 크고, 자동차 관련돼 가지고도 조심 좀 하셔야 되고요. 우울증, 불면증도 좀 생길 가능성도 높아요. 어, 그리고 이번에 금전운이 생각보다 그렇게 잘 풀리진 않지만 내가 굶어 죽진 않으니까 조금 무서워하지 마세요. 근데 사업은 생각보다 안 풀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조금 이런 데 상담하셔가지고 물어볼 것 좀 물어보고 하셔야 됩니다. 자, 육십 년생 쥐띠 말씀드릴게요. 육십 년생. 자, 육십 년생 쥐띠분들 어떡하노? 힘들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잘 참고 내가 이겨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뭐 좀 빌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을 넘었어. 본인의 성격도 있고, 예. 이미 해놓은 거 바꿀 수도 없고, 벌려놓은 거 정리할 수도 없고, 어, 어떡하냐. 뭐 고민만 계속 쌓아놓는데 육, 칠월에 그렇게 해결책이 막 나지는 않으실 건데, 그래도 음, 좀 빌고 살다 보면 분명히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무난하게 넘어가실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빌고 사시라. 이제 좀 뭐지, 초라도 좀 밝히시고 하시면서 내가 좀 빌고 사시면 그래도 지금 살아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그리고 내가 좀 얻을 수 있는 거는 얻는다라고 나오네요. 예. 네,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 유월, 칠월 쥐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